안녕하세요. 결혼 이 년차 평범한 남편입니다. 현재 저희 와이프는 임신 팔 개월에 접어들었고 첫째 아이입니다. 몸이 많이 무거워서 확실히 초기 때보단 조금 힘들어하는 게 눈에 보이는 상태이고요. 사건의 발달은 며칠 전 본가에 가서 세 식구가 저녁을 먹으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참고로 저희 집은 아버지가 안 계시고 홀어머니만 계신 상태예요. 아무튼 곧 있으면 시외할머니의 생신인데 이 문제로 인해 와이프가 난리가 났네요. 우선 저희는 서울에 살고 있고 외할머니 댁은 전주입니다. 저희 부부는 결혼 전에 외할머니께 인사를 드리러 갔었고 작년에도 한 번 가서 여태까지 딱 두 번 갔습니다. 아무튼 저녁 식사를 마치고 과일을 깎아먹는 도중 어머니가 와이프에게 임신했다고 집에만 있으면 안 되는 거 알고 있지. 그러니 바깥바람도 쐬고 나들이도 할 겸 시외가에 같이 가자 하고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어머님의 말씀에 와이프가 과일을 먹다 화들짝 놀라며 네? 하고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사실 저도 그때까지 별 생각이 없었던지라 그러자. 쉬엄쉬엄 충분히 쉬면서 천천히 이동하면 되겠다. 어머님 모시고 할머니 댁에 같이 다녀오자 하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와이프의 눈빛이 싸늘해지며 저 힘들어서 못 가요, 어머님. 지금 팔 개월인데 장거리로 움직이면 위험할 수도 있어요. 라고 하며 거절하더군요. 이후 어머니가 한 번 더 다녀오자 권유하셨지만 와이프는 본인은 절대로 못 가니 저와 어머님 두 분이서 다녀오라 했습니다. 와이프의 말에 어머니도 더 이상은 말씀이 없으셨고요. 그런데 문제는 이후 집에 와서 와이프가 불같이 화를 냈다는 겁니다. 이 몸으로 무슨 전주까지 어떻게 갔다 와. 내 몸보다 시외할머니 생신이 더 중요해. 나는 나와 내 아이가 더 중요하니 어머님이랑 둘이 다녀와. 하면서요. 그래서 와이프의 기분을 풀어준답시고 자기도 없는데 나 혼자 뭐하러 가. 하고 말했는데 이게 와이프를 더 화나게 했나 봅니다. 남자들은 이래서 문제야. 결혼 전에는 본가 행사엔 관심도 없던 주제에 왜 결혼하고 나니 못 챙겨서 안달이야. 그렇게 챙기고 싶으면 혼자 다녀오면 되잖아. 왜 나 없이 혼자 뭐하러 가냐는 말이 나와. 그리고 나는 왜 데리고 가려고 하는 건데. 왜 이렇게 나를 괴롭혀? 하면서 눈에 핏대를 세우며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머님이 제일 문제야. 당신하고 아가씨하고 자식이 둘이나 있으면서 왜 나를 데려가려고 하시는 거야? 임신을 해봤으면 임신했을 때의 힘듦과 괴로움을 누구보다 잘 아실 거면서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거야? 어떻게 임신 팔 개월인 며느리에게 그 먼 곳까지 가자고 하실 수 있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돼. 내가 아가씨였으면 가자고 했겠어? 우리 며느리 몸이 힘들 테니 이번에는 나 혼자 다녀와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정상 아니야. 나는 가면서도 힘들고 가서도 제대로 못 쉬고 일할 거라 개고생할 게 뻔한데 나들이 같은 소리가 나와. 어머님한테 정 떨어져서 당분간은 쳐다도 보기 싫어. 하고 말하더라고요. 제가 뭐라고 말할 틈도 없이 다다다 따지는데 정말 당황스러웠습니다. 이 문제로 와이프는 현재까지도 화를 내고 있는 상태네요. 사실 저는 와이프의 말과 행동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임신을 해본 적이 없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남자인 저로서는 임신을 두 번 해본 어머니가 갈만하니 이야기를 꺼낸 것 같거든요. 그런데 와이프가 불같이 화를 내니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와이프는 본인에게 그런 말을 한 어머니가 너무 괘씸해서 아이가 두 돌이 될 때까지 절대 시외가에는 안 갈 거랍니다. 문제는 저희 할머니가 연세가 있으신지라 언제까지 사실지도 모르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런데 아이가 두 돌이 될 때까지 안 간다는 게 말이 되나요? 이건 아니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어 한마디 하고 싶었지만 와이프가 너무 화를 내니 별다른 말을 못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어머님의 말씀이 이렇게까지 화날 일인지 이해가 되지 않아 글을 써봅니다. 귀여운 분들의 의견 부탁드려요. 댓글입니다. 첫 번째, 힘들어서 못 간다고 했는데 왜 또 권하나요? 치매라서 방금 며느리가 힘들다고 한 걸 잊었나요? 아니면 지능이 떨어져서 나는 안 힘들어도 타인은 힘들 수 있다는 걸 이해 못하는 건가요? 그도 아니면 심보가 못돼 처먹어서 임신한 며느리가 힘들거나 말거나 여기저기 끌고 다녀야 하는 건가요? 셋 중 뭔가요? 만약 셋 다 아니라면 님 생각에는 왜 두 번이나 권한 것 같나요? 두 번째, 일단 시어머니가 너무 못됐네요. 딸도 있으시다면서. 따님이 임신 팔 개월 때 사돈이 시댁 행사에 여기저기 데리고 다니시면 속에서 피눈물이 날 텐데.
그리고 이제 애 아빠가 되실 분이 애 생각도 안 하시면 어떡해요? 정말 한숨이 나옵니다. 저는 임신 팔 개월에 집 앞 시장에 장 보러 갔다가 양수가 터져서 아이를 낳았어요. 건강해서 다행이었지만 배불러서 걷기도 힘든데 그러다 애가 잘못되면 그 원망을 평생 감당할 수 있겠나요? 아무튼 포인트는 시어머니가 너무 못됐고 남편분도 지 생각만 하는 이기적인 남편이라는 겁니다. 세 번째, 와이프 없이 나 혼자 뭐하러 가냐니요. 님 엄마보다 님이 더 문제네요. 거기다 임신을 두 번 해본 어머니가 갈만하니까 가자 했다는 말은 무슨 개소리죠. 진짜 미친 또라이네요. 조선시대에 시엄니가 라떼는 밤매다 애 낳았다는 말이랑 뭐가 달라요? 남편분 정신 차리시고 아내분 말대로 엄마랑 둘이 나들이 다녀오세요. 진짜 글만 읽었는데도 정이 뚝 떨어집니다. 네 번째, 시어머니 심보 진짜 고약하네요. 임신 팔 개월 차면 그냥 만삭인데 전주까지 시할머니 생신을 챙기러 가자고요. 딸이라면 나들이 삼아 전주에 가자는 말이 가당키나 했을까요? 생각하는 척하며 저렇게 먹이는 사람들 정말 극혐입니다. 다섯 번째, 임신 팔 개월이면 아내분이 종종 허리 아프고 숨도 턱 막힌다고 얘기할 텐데요. 그런 몸으로 전주까지 가다니요. 그리고 구 개월에 접어들면 애가 언제 나와도 이상할 때가 아니라서 병원에서도 한 시간 이상 거리는 가지 말라고 합니다. 여섯 번째, 와이프에 대한 배려심이 일도 없네요. 배가 땡기고 허리 아프고 제대로 눕지도 못할 텐데. 거기에 힘들어 죽겠는데 시가족이랑 전주까지 간다니. 진짜 끔찍합니다. 남편이란 사람이 눈치도 없고 생각도 없어 와이프분이 속 터지겠어요. 아내분 마음을 이해해보고 싶다면 배에 볼링공 하나 달고 일주일만 살아보세요. 그럼 백 번 이해할 겁니다. 일곱 번째, 총체적 난국이네요. 비유를 들어볼게요. 님이 군대에 다녀오셨다면 이해할 겁니다. 좀 쉬고 싶은데 사수가 기분 전환한다고 여기저기 끌고 다녀요. 문제는 완전 무장을 시켜서 겁나 몸을 무겁게 끌고 다니는 거죠. 생각 한번 해보세요. 그런 상황인데 나들이라고 할 수 있나요? 머리가 있으면 제발 생각 좀 하고 사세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